비가 옵니다. 장마비가. 그냥 두두근히 비 내리는 거 보고 있습니다. 뭐 이런 생각 저런 생각 하면서 이 시골 집 마당에 비 내리는 거, 뭐 비는 오지만은 비는 해마다 오죠, 그죠? 언제든지 오고. 그러지만은 요새는 이 시골도 이 마당을 전부 포장을 다 해서 이런 물웅덩이도 별로 없고, 또 그리고 집이 전부 그 슬라브나 양옥집으로 다 바뀌다 보니까 이렇게 낙수물 떨어지는 거 이것도 좀 보기가 쉽지는 않은 이제 풍경이죠. 그냥 비가 내리는 영상을 한번 담아봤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